자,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이 지나니까, 지나고 걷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게 벌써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잖아요. 요건 칠십 퍼센트 올라왔고, 요건 팔십 퍼센트 올라왔어요. 여기 이제 벌써 냄새가, 그 빵 냄새, 이스트 냄새가 이렇게 계속 나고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예열을 먼저 하는 거예요. 예열. 예열을 딱 이렇게 오 분 정도 딱 해가지고, 응? 예열하는 소리가 좀 시끄럽다고. 시끄러워서 이거를, 시끄러워서 이걸 좀 막아놓는 건데, 요걸, 요걸 빼면 더 시끄러워. 자, 좀 더 시끄럽잖아. 그래서 조금 가정에서는 시끄러우니까 이거를 이렇게 조금 줄여놓는 거예요. 예열을. 한 백팔, 백칠십오 도 정도로 맞춰놓고서. 음. 자, 예열이 끝나면 이렇게 뜨거워졌을 때, 이제, 이제 마지막으로, 응? 마지막으로 이걸 넣는 거예요, 이걸. 여기다 놓고, 저건 팔십 퍼센트가 잘 부풀렀고, 요거는 조금 온도 탓인지 요건 한 칠십 퍼센트뿐이 안 부풀렀는데, 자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뜨끈뜨끈한 데서, 자, 이제 이십 분간의 빵 bake가 시작이 된 겁니다.
먹고 싶다.
음.